48번 로그 10의 2는 A, 로그 10의 3은 B일 때 다음을 AB로 나타내어라. 가로 1번 로그 10의 48. 아, 그러면은 로그 10의 48을 로그 10의 2, 로그 10의 3으로 나타내라는 얘기지. 그럼 어떡하냐? 요 48을 2와 3으로 쪼개야 돼. 요 48을. 그러면 어떻게? 소인수분해. 그러니까 48은 16 곱하기 3이니까 16 곱하기 3이니까 2의 4제곱 곱하기 3. 그럼 이제 진수의 곱이니까, 진수 곱이니까 로그의 합을 쓸 수 있지. 그래서 로그 10의 2의 4제곱 더하기 로그 10의 3 이렇게 쓸 수 있지. 이렇게. 그러면은 요건 이제 그 진수의 거듭제곱이니까 4가 앞으로 내려온다고. 4가 앞으로 내려와서 로그 10의 2 더하기 로그 10의 3. 아, 그럼 나왔네. 로그 10의 2, 로그 10의 3 나왔지. 따라서 4a 더하기 b로 쓰면 된다. 4a 더하기 b. 자, 그 다음 가로 2번. 가로 2번은 로그 10의 5. 그러면 이제 요 5를 2랑 3으로 뽑아내야 되는데, 그럼 이제 학생들 이런다고. 어? 이거 알 것 같다고. 어떡하냐? 그러면 로그 10의 가로 2 더하기 3입니다. 5는 2 더하기 3이지. 근데 이렇게 하면 할 게 없어. 이 곱으로 나와야 돼, 곱으로. 곱으로 나와야 우리가 로그로 쓸 수 있는 거지. 로그 10의 2, 로그 10의 3으로 쓸 수 있는 거. 이렇게 쓰면은 안 된다고. 더하기로 나오면 안 돼. 그럼 이제 문제가 생기지. 그러면은 이 5를 2와 3을 가지고 5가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곱하기 또는 나누기. 곱하기 또는 그러니까 진수의 곱, 진수의 나눗셈이 이제 우리가 로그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2하고 3을 곱하고 나눠서 5가 나올 수 있습니까? 나올 게 없지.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2하고 10을 사용해서 나타내는 거야. 왜 갑자기 10이 나오냐? 여기 밑이 10이거든. 밑이 10이기 때문에 10도 쓸 수 있어. 그러니까 로그 10에 10 이런 식으로. 그럼 1이 되니까. 그러니까 2와 10을 써서 나타내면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지. 로그 10에 2분의 10 이렇게. 10을 써도 되는 거지. 밑이 10이니까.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로그 10에 10 빼기 로그 10에 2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이렇게.
그럼 로그 10의 10은 1이고 1 빼기 로그 10의 2는 로그 10의 1 아까 a지 a. A. 그 답이 뭐냐? 1 빼기 a가 되는 거야. 답이 1 빼기 a가 된다. 그러니까 2하고 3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10도 쓸 수 있다는 거. 가로 3번. 가로 3번 로그 10의 25분의 1? 아, 25분의 1. 그러니까 25는 5의 제곱이지? 5의 제곱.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일단 이렇게 쓰자. 로그 10에 5의 마이너스 2제곱. 그러면 이제 진수에 있는 거듭 제곱이 앞으로 나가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2 로그 10의 5 이렇게 쓸 수 있지? 이렇게. 그럼 아까 우리 가로 2번에서 이거 나왔잖아. 로그 10의 5. 로그 10의 5가 아까 1 빼기 a였지. 1 빼기 a. 그럼 그대로 쓰면 되겠네. 1 빼기 a. 그럼 답은 뭐가 되냐? 마이너스 2 플러스 2a가 된다. 그래서 쓸 때는 2a 빼기 2로 쓰면 되겠네. 2 빼기. 그 다음 가로 4번. 가로 4번은 로그 10에 45. 그럼 45를 2랑 3으로 나타낸다. 그러면은 소인수분해. 그러면 45. 45는 9 곱하기 5니까 3의 제곱 곱하기 5. 아, 또 5 또 나왔네? 자, 그러면 이제 3하고 5가 나왔지? 그럼 이제 진수의 곱이니까 이거를 이제 로그의 합으로 우리가 이제 분리시켜. 그러면 로그 10에 3의 제곱 더하기 로그 10에 5. 그러면 이제 얘는 진수의 거듭제곱이니까 2가 앞으로 나갈 수 있잖아, 2가. 2가 앞으로 나가. 그러면 2 로그 10의 3 더하기 로그 10의 5. 그럼 나왔네. 로그 10의 3은 얼마야? B. 이거 얘는 아까 로그 10의 5는 1-a였지. 1-a. 그러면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럼 이건 2b가 되는 거고 더하기 1-a가 되는 거지. 1-a. 그러니까 답에다가는 그 답에다가 알파벳 순서로 쓰면 될 것 같은데 마이너스 a 더하기 2b 더하기 알파벳 순서로. 가로 5번. 가로 5번 로그 10에 0.072. 아, 0.072. 그러면 이런 거는 우리가 어떻게 풀면 편하냐면은 얘를 분수로 나타내면은 좀 편해. 분수로. 그래서 어떻게 쓸 수 있냐? 로그 10에 1000분의 72. 1000분의 72. 그 놓고 그러면 이제 요 1000은 10의 거듭제곱, 밑이 10이지. 그러니까 10의 거듭제곱 쓰면 되고 72는 요 2하고 3으로 쓰면 되는 거지. 2하고 3으로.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로그 10에 1000은 10의 세제곱, 10의 세제곱. 72는 8 곱하기 9니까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쓸 수 있어. 그러니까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거를 쓸 수 있나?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로그 10에 2의 세제곱 더하기 로그 10에 3의 제곱 빼기 로그 10에 10의 세제곱 이렇게 쓰면 되지? 이렇게 곱하기 나누기니까. 그러면 이제 여기 진수가 진수의 거듭제곱, 진수의 거듭제곱이 다 앞으로 내려올 수 있어. 다 앞으로 내려오니까 3 로그 10의 2 더하기 2 로그 10의 3 빼기 3 로그 10의 10, 10의 10. 그러면 이제 됐네. 그럼 요게 이제 A가, 이게 A지? A, B. 그럼 여기가 이제 A가 되는 거고, 얘가 B가 되니까 3A 더하기 2B 빼기 3. 요건 1이 돼버리지? 로그 10에 10. 1 되니까 답이 요거다. 3A 더하기 2B 빼기 3. 가로 6번. 가로 6번 로그 10에 5분의 4의 세제곱. 일단 뭐부터 해야 되겠냐? 세제곱이 앞으로 나가는 거야, 세제곱이. 그러니까 3이 앞으로 나가고 로그 10에 5분의 4. 그 다음엔 요거 이제 그 4 빼기 5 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3 가로. 그럼 로그 10의 4 빼기 로그 10의 5. 이렇게 하면 되지. 그러면 4는 또 2의 제곱이잖아. 4는 2의 제곱이니까 2를 앞으로 빼자고. 2를 앞으로 빼면은 2 로그 10의 2 빼기 로그 10의 5. 그러면 이제 나왔네. 그 로그 10의 2는 A고, 요건 아까 저기 1-A였지? 1-A. 그래서 뭐가 되냐? 3 가로 2A 빼기 1 빼기 A니까 빼기 1 더하기 A가 되네. 더하기 A. 그래서 3 가로 3A 빼기 1. 그 답은 뭐가 돼? 답은 그래서 9A 빼기 3이 답이 된다.
답은 9a 빼기 3. 이거 계산 실수 좀 할 것 같은데, 얘들. 다음 가로 7번. 가로 7번 로그 10의 4제곱근 15. 일단 이거 4제곱근을 4제곱근 먼저 해야겠다. 그럼 4제곱근을 지수로 쓰면은 15의 4분의 1제곱이지. 15의 4분의 1제곱. 그러니까 얘가 15의 4분의 1제곱이야. 15의 4분의 1제곱. 그러면 이제 4분의 1을 앞으로 빼자고. 4분의 1. 그러면 4분의 1 로그 10에 15. 15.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되겠네. 15. 자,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되는 거. 요거 15. 15. 그러면 15를 2와 3으로 나타낸다. 그럼 15를 소인수분해하면 3 곱하기 5지? 3 곱하기. 그래서 4분의 1 로그 10에 3 곱하기 5. 3 곱하기 5. 그러면은 이게 이제 어떻게 나오냐면 4분의 1 가로 로그 10에 3 더하기 로그 10에 5 이렇게 나오네. 그러면 나왔네. 얘가 이제 로그 10에 3 b지 b b b고 얘는 우리 계속 나왔지. 1-a지. 1-a. 그래서 요 가로 안에가 뭐가 되냐면 4분의 1 가로 b 더하기 1 빼기 a가 돼. 아, 답 이렇게 쓰면 되겠네. 이게 답이네. 이게 답이 된다. 가로 8번. 가로 8번 로그 10에 루트 72. 자, 루트 72는 72의 2분의 1제곱이니까 72의 2분의 1제곱. 그러니까 2분의 1 앞으로 빼버리자. 2분의 1. 그래서 2분의 1 로그 10에 72. 72. 자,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되지. 그럼 72는 소인수분해해. 2하고 3이 나와야 되니까 72는 그러면은 72는 8 곱하기 9지. 8 곱하기 9니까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으로 쓸 수 있지. 그래서 2분의 1 로그 10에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으로 쓸 수 있다. 소인수분해해서. 그러면은 2분의 1이 앞으로 나오고, 자, 진수의 곱이니까 로그의 합으로 쓸 수 있다. 그럼 로그 10에 2의 세제곱 더하기 로그 10에 3의 제곱. 그럼 여기 이제 그 거듭제곱을 이제 앞으로 보낸다고. 거듭제곱 앞으로 보내면 2분의 1 가로 3 로그 10의 2 더하기 2 로그 10의 3.
그러면 이제 요게 A고 요게 B니까 답 그냥 바로 쓰면 되겠다. 2분의 1 가로 3A 더하기 2B. 이거 전개도 되고 전개할까? 2분의 3A 더하기 B. 답이다. 뭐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두 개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좀 쉬었다 하자.